우리의 운명적인 만남은 주차장에서 시작되었다. 참치는 우리가 가족이 될 것을 직감했는지 다른 사람은 경계하면서 나를 이 주 넘게 졸졸 쫓아다녔다. 결국 장마철이 시작되기 전에 집으로 데려왔다.
이제 집 갈까? 갑자기 잘생기게 나와?
그리고 우리는 처음으로 크리스마스를 함께 맞이했다.
아, 집에 데려가라고. 와인 한잔 할래? No. 참치 사진 찍어줘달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지. 아유, 왜 이렇게 눈이 풀렸어? 응? 가지치기 하느라 힘들었어요?
오늘 참치가 이렇게 피곤한 이유는 크리스마스 트리 설치를 도와 아니 방해하느라 하얗게 불태웠기 때문이다.
어, 졸려 졸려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눈이 풀렸어? 좀 펴봐. 이거 할 거 많다, 얘. <laughs> 이게 무슨 폼이야? <laughs> 뭐야, 이거 뭐 이래? 왜 이러는 거야?
트리 설치 시작부터 뭔가 불길하다.
아이고, 이걸 왜 먹어요? 아, 애기가 아무거나 먹어. 아니, 어, 뭐 부셔지면 안 돼요, 선생님. 이쪽이 더 예쁘다. 저기요, 내려와요. 무거워, 이거 돌릴 거예요.
간식으로 닭가슴살을 너무 먹였나 보다.
자, 이거 진짜 나무 아니야. 그만. 응? 몸에 안 좋아. 어, 트리 먹게 해주세요. 안 돼. 저 진짜 나무 아니잖아요. 응, 아니야. 응, 안 돼. 안 돼. 다 하고서는 조명 켜줄게. 아, 알았. 저, 저 루돌프 씨? 지금 배달 가야지. 여기서 뭐 먹고 있는 거야? <laughs> 선생님! 그랬구나. <laughs> 메리 크리스마스. 응? 사탕? 오, 오, 사탕 먹고 싶어요. <laughs> 선물. 어! <laughs> 아, 참치 숨숨집 선물이에요. <laughs>
우리가 함께 보낸 첫 크리스마스는 폭주하는 참치를 말리느라 정신없었지만 우리가 함께라서 더 많이 웃고 더 행복한 크리스마스였다.
Jingle bell.